네, 오늘 오월 이십일일 기아전 육 대 일로 이겼습니다. 역전승이고요. 사실 쉬운 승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, 승부처는 제 생각에는 그 역전하는 이닝에 기아가 곽도규 투수로 안 바꾼 게 좀 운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사실 만루 채우는 거 보고 아 당연히 이제 윤동희 선수 타석 때 우투수가 나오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왠지 계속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보이네스 연속 줬는데 그래서 거기서 약간 기아 벤치에 좀 미스가 있었던 것 같은데 물론 그 미스를 잘 살린 윤동희 선수가 너무나 타격을 잘했다라는 거 많이 칭찬해주고 싶고요. 그리고 유강남 선수의 홈런이 굉장히 컸어요. 왜냐면 석점 차였으면 솔직히 좀 마지막까지 긴장을 놓을 수가 없는데 확실한 홈런이 나와주면서 오늘 또 전미림 선수가 데뷔 첫 세이브도 올렸고 김은정 선수라든가 뭐 김원중, 김상수, 또 진해수 이런 선수를 아낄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경기 기대감이 없었는데 이렇게 승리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 또 야구가 이런 거죠. 뭐 포기한 경기도 이기기도 하고 이런 거니까 또 내일 경기도 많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